이 동일한 차량 매매상사 가셔서 구입을 하시게 된다면 사천 초반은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진단평가사 으랏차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친환경 차량인 이브이식스인데요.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만큼 싸게 구하셨는지 이 영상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ev6 낙찰받으신 고객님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이중 관심 차량 출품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상세 정보 보신 뒤 점검 요청해 주시면 제가 해당 경매장 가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을 드리고요. 이 내용 보시고 입찰 여부 결정하시면 되는데, 점검 내용 확인하시고 이번 차량은 패스를 하셨습니다. 며칠 뒤 출품된 ev6 상세 정보 요청해 주셔서 정보 남겨드렸고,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을 드렸습니다. 이 내용 보시고 입찰 진행 원하시면 시작할 십 퍼센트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 금액은 낙찰 실패 시 전액 환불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한가 삼천육백에서 한두 번 더 진행하기로 했고요. 으라차차가 인천 경매장에서 낙찰 받아들인 금액은 삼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ev6 차량입니다. 롱 체인지 사륜 어스트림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이십이 년식 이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낙찰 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동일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상품화 작업은 광택 작업만 진행 요청해 주셨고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검 요청해 주시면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량 엔진 미션, 외관 실내 모든 부분을 점검하고 의견을 드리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어, 엔진하고 미션이 없기 때문에 진단기 통해서 고장코드 의무가 필수입니다. 네, 모든 부분 고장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측방 모니터, 주행거리 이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ambient light, 내비, surround view 모니터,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키수량은 반출해야 알 수 있는데 이 차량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뭐 시트 아이보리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후석 열선 시트, 네, 실내도 보시면 깨끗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상품화 작업까지 모두 완료된 ev6 차량은 고객님 계신 곳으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방문 가능하시면 직접 오셔서 인수하셔도 되고요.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됩니다. 이 동일한 차량 매매상사 가셔서 구입을 하시게 된다면 사천 초반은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현대글로비스 인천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삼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경매 대행을 통해서 차량 구입하시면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이 정보 보시고 저랑 실차 점검도 받아보시면서 좋은 차량만 입찰 도전하시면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할 수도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친환경차 ev6 출고 영상 마치고요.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 낙찰받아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